이더리움 오천 딱 여기서 출발합니다. 여러분, 지금 시장이 아주 중요한 분기점에 서 있습니다. 신고가 뚫고 갱신하는 움직임 보여준 이후에 다시 한번 밀려났죠. 이런 상황에서 차트에서는 약세 divergence까지 확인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오늘은 이 흐름 속에서 우리가 어떤 자리를 노려야 하는지 하락 후 반등 시나리오를 중심으로 풀어드리겠습니다. 자, 오늘은 세 가지 핵심 이슈를 기반으로 여러분의 수익률을 극대화할 수 있는 방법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먼저 가격을 견인하고 있는 핵심 호재는 무엇인가? 이슈들에 대해서 다뤄보면서 장기적인 이더리움의 가격 흐름이 어떻게 될 것인지 짚어드릴 것이고, 단기적인 변동성으로 차트상에서 확인되고 있는 알에스아이 divergence와 현재 쌍봉 패턴 관측되고 있는데 이 쌍봉 패턴에 대한 심화적인 정보까지 제공해드리면서 이런 변동성 큰 상황에서도 리스크 관리하면서 수익률 극대화할 수 있는 방법까지 공개해드리겠습니다. 오늘 영상 끝까지 보시면 정말 명확한 타점 잡아드리면서 큰 수익률 낼 수 있는 자리까지 챙겨드릴 예정입니다. 자, 본격적으로 영상 시작하기 전에 저희 채널 십만 가고 싶습니다. 끝까지 보시고 마음에 들지 않으시면 취소하셔도 좋으니까요. 구독과 좋아요 한 번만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현재 시간 두 시 십오 분 넘어가고 있습니다. 팔월 이십오일 이더리움 브리핑 시작하겠습니다. 반갑습니다. 현명하게 매매하자 크립토 연구소의 현우 트레이더 인사드립니다. 오늘 저를 처음 보시는 분들도 계실 텐데 저는 매일 이더리움과 비트코인을 분석하면서 영상을 통해서 전략을 제공하고 소통방을 통해서 실시간 대응해드리면서 저희 구독자 여러분들의 수익을 책임지고 있습니다. 자, 지난 영상을 확인해 보시면 저희 관점이 얼마나 맞아 떨어지는지 확인하실 수 있을 텐데 어제 영상 이더리움 대폭발 신호 포착했습니다. 에서 짚어드렸던 그린 존, 어제의 핵심이었죠. 그린 존에서 지지 반등 시에 이렇게까지 볼 수 있다라고 말씀드렸는데, 자, 어제 짚어드렸던 상단 그린 존 중단선에서 명확히 지지받으면서 영상 통해서 대응하셨어도 현물 기준 오 퍼센트 이상의 수익을 낼 수 있으셨겠네요. 자, 소통방 통해서 전문가들의 실시간 대응이 합쳐진다면 주말에 이런 지루한 횡보장에서도 더 큰 수익이 가능했을 텐데 더 큰 수익이 가능했었는데 한번 보고 가시죠. 자, 어제 영상에서 짚어드렸던 하락 후 반등 시나리오, 어제 메인 시나리오로 가져가면서 이 전략에 맞춰서 실시간 대응한 모습 보여드리려고 왔습니다. 어제 영상의 강력한 근거값 메인 그린 존이었죠. 상단에 있었던 그린 존인데 차트상에서 한 시 사십구 분 전고점 돌파하는 움직임 나오자마자 롱 매집콜 걸어드리는 모습이고, 그에 맞춰서 십 퍼센트 수익 이렇게 이끌어내는 모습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추가적으로 두 시 인근 매수세 약해지는 모습 관측되면서 숏포지션으로 진입하는 모습입니다. 어느 정도 욕심부리면서 삼십 분 동안 charting 진행해서 십 퍼센트 수익 마감하는 모습, 정확히 이 자리였죠. 어제 십구 연승 하면서 누적 수익률 이백사십칠 퍼센트, 지루한 주말장에서도 이렇게 큰 수익이 가능합니다. 자, 세 시 사십삼 분 짚어드렸던 그린 존 내부로 가격 한번 흘러 들어왔기 때문에 이쪽 구간에서 황색 채널선과 함께 지지 근거 충분하다 판단해서 진입하는 모습, 평단가 사천칠백육십구로 잡아드렸는데 전략 명확히 맞아 떨어지면서 구 퍼센트 수익 내고 있는 모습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네 시 이십오 분 이쪽 자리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네요. 자, 매일매일 교육자료까지 준비해드리면서 이런 이슈들에 대한 대비까지 해드리면서 좋은 전략에 명확하게 수행하실 수 있게끔 도와드리고 있는 모습입니다. 주말 동안 이십삼 연승 총 이백팔십육 퍼센트 기록한 모습 확인하실 수 있겠습니다. 명확한 전략과 실시간 대응을 통해서 이런 지루한 횡보장에서도 이백팔십육 퍼센트 달성 가능하다는 점 짚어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도 오 퍼센트 이상 수익 낼 수 있는 자리, 명확한 근거를 기반으로 잘 짜인 전략을 한번 같이 구상해 보실까요? 먼저 차트 외적인 근거부터 짚어보겠습니다. 지금 시장을 견인하고 있는 핵심적인 호재거리는 첫 번째 금리 기대감, 두 번째 staking 관련 법안 통과들, 세 번째 십일월에 예정되어 있는 푸사카 업그레이드가 있습니다. 자, 팔월 이십이일 오후 열한 시에 파월이 금리 인하를 시사하는 발언을 하면서 급상승이 나왔었죠. 제 지난 영상 이더리움 대폭발 패턴 직전입니다. 여기서 짚어드렸던 역헤드앤숄더 타겟 사천칠백오십까지 잡아드렸는데 파월의 금리 인하 이슈까지 터지면서 전고 뚫고 신고까지 갱신하는 큰 움직임 보여주고 나서 현 시점 짚어드렸던 사천칠백 구간에서 횡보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저번 씨피아이로부터 비롯된 급상승이라든지 피피아이에서 촉발된 하락 추세, 금리에 대한 기대감이 증폭되거나 꺾일 때마다 시장은 크게 반응을 해왔었습니다. 금리 관련된 이슈 팔월 이십육일에 또 한 번 씨비, 소비자 신뢰지수에 대한 발표가 있죠. 이런 이슈로부터 비롯될 수 있는 단기 변동성에 대비하면서 전략을 짜둬야 합니다. 자, 장기적인 강력한 호재거리도 살펴볼까요? 두 가지가 남아있었죠. staking과 십일월에 예정되어 있는 푸사카 업그레이드가 있습니다. staking부터 먼저 다뤄보겠습니다. 자, 지금 이더리움 이티에프의 staking을 승인하는 정말 강력한 호재거리가 있는데, 야 현우야, staking이 뭐냐? 라고 하신다면 staking이라는 것은 이더리움의 예금 이자 시스템이라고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이더리움 서른두 개를 일 년 동안 묶어두면 이더리움 한 개를 보상으로 주는 그런 시스템을 말하는 것이죠. 예금 이자 시스템과 정말 유사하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그런데 이게 지금 이더리움 현물이 아니라 이티에프에도 적용이 가능하다는 겁니다. 그렇게 된다면 현 시점 이더리움 이티에프는 성장주의 느낌이 강했는데 배당금까지 챙겨주는 배당주의 기능까지 수행이 가능해지는 것이죠. 영문 기사로 이더리움 이티에프 staking could dramatically reshape the market, 극단적으로 시장을 변화시킬 수 있다라는 기사입니다. 자세히 살펴보시면 이쪽 파트 칠 퍼센트 annualized return 매년 수익, 추가적으로 additional three percent yield까지 삼 퍼센트 추가 수익까지 가능한 상황. 그렇게 된다면 total return potential to ten percent. 기관의 입장에서 이티에프를 운용하기 위해서 보유하고만 있어도 십 퍼센트의 수익이 매번 발생한다 라는 논리인 거죠. 그렇다면 기관의 입장에서는 아, 이더리움은 돈이 된다 라는 기조가 생성되는 겁니다. 자, 하지만 이런 staking도 마냥 좋지만은 않습니다. 예치 시스템에 대해서 말씀드렸죠. 예치를 통해서 코인을 lock up, 묶어야 됩니다. 최소 단위 삼십이 이더리움, 한화 이억 정도가 묶이는데 이런 상황 그렇게 달갑지가 않겠죠. 기관 투자자, 개인 투자자 모두 마찬가지입니다. 그래도 암호화폐는 여전히 위험자산으로 분류가 되기 때문에 거기 이억 가까이 되는 돈이 묶이는 건 달갑지가 않죠. 하지만 요즘 논의되고 있는 liquid staking을 활용한다면 이런 단점을 완벽하게 극복할 수 있습니다. 자, 이더리움 사천 달러 돌파 배경은 에스이씨의 liquid staking 승인이라는 기사입니다.
자, liquid staking은 예치한 자산을 유동적으로 운용할 수 있어서 기존의 staking과 다르다라고 나와 있죠. 쉽게 말해서 기존의 staking이 예금 이자를 받기 위해서 통장에 있는 자산을 묶는 시스템이었다면 지금 논의되고 있는 liquid staking은 이 예금 통장을 담보로 해서 추가적인 유동성을 확보할 수 있게끔 만들 수 있겠다라는 법안입니다. 자, 그렇다면 기관의 입장에서는 아, 우리가 이티에프 운용하는데 가지고만 있어도 수익이 나네. 여기서 십 퍼센트 얘기해드렸죠. 추가적으로 여긴 묶일 거라고 생각했었던 돈도 liquid staking을 통해서 추가 유동성이 확보가 가능하네. 이런 두 가지 강력한 호재거리로 인해서 기관의 입장에서는 이더리움이 정말로 돈이 된다, 매집할 수밖에 없겠다라는 생각을 할 수 있는 겁니다. 자, 이런 움직임을 한번 확인해 보실까요? 자, 지금 보고 계시는 지표는 기관들의 입장을 확인할 수 있는 정말 좋은 지표입니다. Killzone이라는 건데요. 자, killzone이라는 건 특정한 시간대를 의미합니다. 어떤 시간대냐? 기관들이 움직이는 시간대입니다. 아시아 killzone, 아시아 국가들의 기관은 한국 시간 여덟 시부터 열한 시까지 움직이고, 런던 killzone, 유럽의 기관들은 한국 시간 십오 시부터 십팔 시까지 움직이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그리고 뉴욕 killzone, 미국을 비롯한 아메리카 대륙의 기관들은 한국 시간 이십일 시부터 이십사 시까지 움직이는 모습을 보여주는데, 이 시간 동안 시장이 어떻게 움직였는지를 확인한다면 기관들은 세력이기 때문에 이들의 기조를 확인할 수 있겠죠. 그에 따라서 그 지표들을 확인해보면 아시아 killzone 시간대, 그리고 런던 killzone 시간대, 뉴욕 killzone 시간대에서 모두 매집하는 움직임을 보여주었고, 다시 한번 아시아에서도 추가 매집, 뉴욕에서도 강하게 추가 매집하면서 아, 기관들은 이더리움을 돈 드는 자산으로 인식하고 있기 때문에 계속 추가적으로 매집할 것이다 라는 논리에 도착을 할 수 있는 겁니다. 추가적으로 개인들의 입장에서도 이런 강력한 호재거리에 힘입어서 꾸준히 매수를 하고 있는 입장인데, 더 강력한 호재거리가 하나 준비되어 있습니다. 바로 푸사카 업그레이드죠. 올해 십일월에 예정되어 있습니다. 자, 코인판 꽤 오래 계셨던 분들은 기억하실 겁니다. 이십오 년 오월까지 이더리움 질질 흐르기만 하다가 갑자기 물꼬 트여서 확 올랐죠. 왜 그렇게 됐을까요? 바로 펙트라 업그레이드 때문이었습니다. 자, 펙트라 업그레이드 mainnet 적용한 시점부터 삼 일 동안만 사십사 퍼센트 오르는 큰 움직임 보여줬죠. 단기적으로 가격만 해도 사십사 퍼센트의 급등이 있었는데, 장기적 전체적으로 봤을 때 네트워크 안정성이 증가되었고, 특히나 네트워크 안정성으로 인해서 staking, 앞서 말씀드렸던 예치 시스템에 대한 신뢰도가 올라갔습니다. 거래량도 증가되면서 펀더멘탈 지표들이 더 강하게 반응했습니다. 이더리움 staking 역대 최고치인 삼천오백삼십만 개로 증가하는 움직임까지 확인할 수 있었죠. 그래서 지금 펙트라로 기반을 다졌다면 그 위에 이어지는 건 바로 푸사카 업그레이드로 더 추가적인 업그레이드가 가능한 것이죠. 펙트라가 사용자 중심의 혁신을 통해서 틀을 다져놓은 것이고, 지금 따라오는 후사카 업그레이드를 통해서 후속적인 엔진에 대한 업그레이드가 가능한 것이죠. 자, 후사카 업그레이드에서 가장 많이 관측되는 말, gas limit입니다. 여러분들 궁금하실 겁니다. 현우야, 뭐 이더리움으로 도시가스비 낸다는 거냐? 왜 자꾸 가스가스 하는 거냐? 자, 가스라는 것은 연산 비용의 단위입니다. 쉽게 말하면 이더리움 네트워크를 빌려 쓰는 사용료라는 거죠. 야, 현우야, 그러면 사용료의 한도를 늘린다는 거냐? 자, 가스 한도라는 건 또 다른 건데 이더리움 네트워크에서는 거래를 위한 블록이 있습니다. 이 블록을 지하철로 생각하시면 이해가 굉장히 빠릅니다. 거래를 위해서 이 블록을 다른 구역으로 이동을 시켜야 되는데 지하철로 인식을 하시면 이 한 칸이 다른 역으로 이동을 해야 됩니다. 기존의 가스 블록은 여섯 명까지 수용이 가능했습니다. 이 여섯 명에 대해서 다른 역으로 옮길 수 있었다면 지금 예정되어 있는 후사카 업그레이드를 통해서 여섯 명에서 열 명으로 늘려서 한 번에 옮길 수 있는 양도 늘어나고 그에 따라서 전체적인 교통 흐름이 개선된다라는 것이죠. 그에 따라서 더 많은 거래량이 발생할 것이고 더 빠른 처리를 통해서 수수료인 가스를 줄여내면서 안정화할 수 있다는 논리인 겁니다. 자, 이런 정보들을 알고 있었다면 전략을 수립하는데 훨씬 더 수월했겠죠. 저희 소통방에서는 이런 정보와 그 기대 효과에 대한 교육도 진행하고 있다는 점 짚어드리겠습니다. 자, 이런 장기적인 호재거리들을 기반으로 단기적 변동성에서도 대비해봐야겠죠. 그럼 지금부터는 차트와 연결해서 설명해 보겠습니다. 자, 지금의 추세는 두 번의 변곡점을 이어온 긴 상승 추세 상에 있습니다. 씨피아이 발표로 인해서 어느 정도 이탈이 나긴 했지만 상승 채널, 새로운 상승 채널로의 진입이 가능해 보였었습니다만 피피아이로 인해서 한번 크게 꺾이면서 다음 예정되어 있는 십이 발표가 어떤 결과를 일으켜올지, 어떤 결과를 일으켜낼지 알 수 없는 상황이죠. 하지만 현 시점 충분한 기대감을 통해 새로운 상승 채널로의 진입을 목전에 두고 있는 상황. 하지만 단기적인 상황에서 염두에 두셔야 할 것은 두 가지입니다. 쌍봉 패턴과 알에스아이 divergence죠. 자, 알에스아이라는 것부터 먼저 짚어보겠습니다. 알에스아이라는 건 상대 강도 지표인데 숫자가 의미하는 바가 중요합니다. 알에스아이가 오십 점 이상이라면 상승 추세를 점칠 수 있고 오십 점 이하라면 하락 추세, 그리고 과도값 삼십과 칠십이 중요한데 칠십에 도달했다면 아, 지금 상승 추세가 너무 과하다, 과매수 시그널이다. 그렇기 때문에 반락의 가능성이 높은 자리, 삼십에 도달했다면 아, 하락 추세가 너무 과하다, 과매도 구간이다 하면서 반등의 시그널로 작용할 가능성이 높은데 추가적으로 divergence라는 것이 있습니다. 한국말로 괴리라고 할 수 있겠죠. 알에스아이 지표와 가격의 흐름이 괴리가 발생한다라는 것인데 현 시점 차트와 알에스아이 집중해서 보겠습니다. 차트를 보시면 가격의 고점은 높아진 데 반해서 알에스아이의 고점은 낮아지고 있는 모습이 관측되고 있습니다. 자, 이런 상황을 약세 divergence, bearish divergence라고 하는데 그 의미는 상승세가 꺾였다라는 걸 시사합니다. 그 가능성에 대해서 굉장히 높다라고 점칠 수 있는 상황, 추가적인 근거를 위해서 에프지아이 index까지 같이 확인해 보겠습니다. 자, 현 시점 에프지아이 index 공포 탐욕지수 어제자에 비해서 십이 점 빠지면서 익스트림 그리드에서 어느 정도 내려온 상황. 시장에 유명한 격언이 있죠. 공포에 사서 탐욕에 팔아라. 팔기 시작한 사람들이 어느 정도 있다라는 겁니다. 그에 따라서 어느 정도 꺾일 만한 상황을 상정할 수 있겠죠. 제가 매번 말씀드리지만 차트라는 게 인생과 크게 다르지 않습니다. 한번 좋았으면 다 대가가 있죠.
맨날 올라갈 수도 없고 맨날 내려갈 수도 없습니다. 그에 따라서 급상승이 있었으면 어느 정도의 하락은 상정해야 하는데, 그렇기 때문에 오늘은 어느 정도 개원의 생각을 하면서 그래도 장기적인 호재거리들 남아 있으니까 눌림목 주는 자리에서 잘 모아두자 라고 생각할 만한 상황인 거죠. 자, 많은 코린이 분들 하락을 굉장히 겁내시는데 하락은 공포로 볼 게 아닙니다. 위기인 것이죠. 자, 위기라고 하면 위험과 기회가 공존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자, 차팅이라는 것은 결국 통계학과 심리전의 혼합체입니다. 통계학에서 가장 많이 하는 말이 있죠. 원인이 반복되면 그 결과 또한 반복될 것이다. 하락의 상황은 그 원인이 될 만한 지표들이 굉장히 많이 산재해 있는 상황입니다. 근거들이 더 많다라는 얘기죠. 그렇기 때문에 하락 상황에서 더 명확한 자리들이 나옵니다. 그런 명확한 자리에서 역추세 매매를 통해서 리스크를 줄여내고 그에 따라서 더 높은 수익률을 기대할 수 있는 것이죠. 특히 더 명확한 근거들 쏟아지는 만큼 트레이더들도 하락 후 역추세 매매에서 큰 수익을 내고 있고 트레이딩 공부하기에도 정말 좋은 상황이 됩니다. 나의 전략이 얼마나 유효했는가, 어디까지 올라갈 것인지에 대한 예측치에 대해서 수정할 수도 있고 피드백을 통해서 더 좋은 전략을 마련해 볼 수 있는 기회가 되는 것이죠. 자, 그런 생각을 기반으로 오늘의 메인 시나리오, 하락 후 반등 시나리오를 정리해 보겠습니다. 자, 현 시점 청색 점선 라인을 기반으로 위아래 노란 채널권 상방 하방 retest 나오면서 중단선을 기준으로 위아래 힘싸움 나오고 있는 모습인데, 지금도 보시면 노란색 하단선에서 지지맞고 올라오는 모습 확인하실 수 있죠. 제가 짚어드린 그린 존 중단선과도 명확히 부합하는 모습입니다. 결국 오늘의 힘싸움은 이 구간 내에서 일어날 것이고 밑으로 밀려나는가 아니면 위로 뚫고 올라가는가에 따라서 추세가 정해지는 상황. 기존의 그린 존이 지지를 정말 잘 해내주는 것을 확인했기 때문에 이것 또한 근거로 활용하면서 시나리오를 정리해보자면, 자, 메인 시나리오는 청색 점선 라인으로의 회복 여부입니다. 자, 조건은 짚어드린 그린 존에서 반등 시그널을 확인하시고 알에스아이를 체크하고 거래량이 동반되는지 그 반등 여부를 확인하셔야 됩니다. 그에 따른 진입가는 일 차 진입 황색 하단 라인 지금 터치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사천칠백십이로 잡아드렸고요. 이 차 진입 구간은 이쪽 구간 이탈 났을 때 하단에 존재하는 더 두터운 그린 존 위치하고 있기 때문에 이쪽 구간에서 진입하시길 추천드립니다. 하단선에서 또 한번 지지 내주면서 퍼올리는 움직임 관측될 것이기 때문에 일 차 목표가는 사천칠백팔십일 전고점 라인으로의 회복을 상정하고 있습니다. 이 차 목표와 확장 목표는 소통방 통해서 공개해드릴 수밖에 없는데 이 지표들은 실시간으로 변합니다. 그 값이. 그렇기 때문에 실시간 대응이 반드시 이루어져야 한다는 점 짚어드리겠습니다. 자, 그 근거는 상단 분배 구간에서 조정이 불가피한 상황입니다. 쌍봉이 나오면서 흐름이 한번 나오고 있는 상황이죠. 추가적으로 bearish divergence까지 관측되면서 단기 하락 압력을 확인한 상황, 황색 채널선이 계속 지지를 해주고 있는 상황이고 그린 존 중단선에 대한 회복이 시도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더 밀려난다면 과매도권 삼십 점 짚어드렸죠. 진입 시에 기술적 반등 가능성이 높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리스크 관리를 위해서 추격 매수는 금지입니다. 반드시 지지를 확인하신 후에 분할하셔서 진입하셔야 되고 거래량 동반 여부까지 필수적으로 확인해 주십시오. 자, 하지만 쌍봉 패턴, 고점이 높아지는 쌍봉 패턴의 경우에는 주가가 더 올라가는 경우가 있습니다. 헤드앤숄더 패턴이 완성 가능하다는 얘기죠. 바로 거래량이 나오고 확인하고 계시는 이평선이 정배열 상황일 때 추가 상승의 가능성이 있는데, 이평선 정배열이 의미하는 것은 큰 추세 자체가 상승 추세를 보이고 있다라는 의미이기 때문에 쌍봉이라고 해서 무조건 주가가 하락한다 라고 볼 수가 없습니다. 그에 따라서 상승 시나리오도 준비를 해봐야겠죠. 자, 그 전에 제가 짚어드린 황색 라인 같은 오늘 분석할 때 썼던 지표들, 이 차트 레이아웃 같은 경우에는 아래 구글폼 링크에서 받아보실 수가 있으니까요. 필요하신 분들은 하단 구글폼에서 신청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런 전략이 얼마나 유효한지 제 영상에서 짚어드린 전략과 소통방 실시간 대응, 저도 똑같이 하면서 천만 원으로 일억 만들기 프로젝트 매달 진행 중에 있는데 칠월 수익 내역 한번 공개하면서 여러분들의 궁금증을 해소하는 시간을 가져보겠습니다. 자, 구독자분들 참고하실 수 있도록 저희 매달 진행하는 천만 원으로 일억 만들기 프로젝트, 단타 프로젝트인데 업비트 수익 내역을 한번 공개해드리겠습니다. 보시면 칠월 삼십일일부터 칠월 일일까지의 일일 수익률이 나와 있습니다. 현명하게 매매하면서 적어도 지는 날은 있어서는 안 된다라는 걸 원칙으로 삼고 매매를 하고 있는 모습인데, 칠월 일일부터 칠월 삼십일일까지 일일 수익률이 낮은 날은 있더라도 절대 지는 날은 만들지 않겠다라는 마인드로 쌓아낸 실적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제가 매번 강조드리는 실시간 대응이 얼마나 중요한지 확인하실 수 있는 부분이라고 생각하고, 실시간 대응을 통해서 리스크 관리를 잘 해낸다면 여러분들도 매일매일 일일 수익률 붉게 마감하는 그런 좋은 한 달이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번 달은 특히나 이더리움 쪽 큰 움직임 많았었고 알트 불장이었기 때문에 기간 누적 수익률 사백오십구 퍼센트 달성했는데, 저희 평균적으로 지금 넉 달째 진행을 하고 있는데 단타 프로젝트 천만 원으로 스타트하면 못해도 한 삼천 정도는 만들어서 가져가는 것 같습니다. 매번 천만 원 제외한 돈은 출금을 해서 천만 원으로 매달 매달 진행하고 있고, 그리고 구독자분들과 함께하는 단타 프로젝트 십 달러 지원 이벤트까지 진행하고 있으니 여러분들 많은 참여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도 성투하시길 바랍니다. 자, 영상에서 짚어드린 대로 실시간 대응과 리스크 관리 정말 중요하죠. 쌍봉의 반전 여부까지 남아있는 상황, 그렇기 때문에 시나리오는 양방향으로 잡으면서 상승 시나리오까지 상정을 해봐야 합니다. 자, 오늘의 메인으로 잡았던 근거 그린존과 청색 추세선, 그리고 상하단 두 개의 노란색 추세선 짚어드렸죠. 청색선을 기준으로 상방 이쪽 구간은 일 번, 하단 이쪽 구간을 이 번이라고 잡아드릴 수 있겠네요. 이 번 구간 찍고 올라간다가 메인 시나리오였죠. 반대 시나리오도 잡아봅시다. 지금 일 번, 이 번 힘싸움 강하게 하고 있는 상황이 계속 관측되고 있죠. 상승 시나리오 정리해드리자면 현 시점 청색 점선 위로 명확히 올라탄 상황을 상정합니다. 이 경우 첫 번째 타겟은 청색 점선 위로 올라타면서 전고 라인으로의 회복이겠죠. 전고 라인으로 회복해낸다면 여기서 힘싸움 꾸준히 일어나면서 전고 라인을 다시 한번 지지선으로 바꾸는 움직임이 드러날 것입니다.
여기서 거래량이 추가적으로 동반된다면 신고 사팔육팔에 대한 재경신까지 가능한 상황. 지금 보고 계시는 레드 존 뚫어내면서 상단 채널로의 진입이 일어난다면 이더리움 오천 과언이 아닌 겁니다. 자, 상승 시나리오도 명확히 정리해드리자면 그 조건은 청색 점선 위로 안착하면서 거래량이 동반되는 상황을 상정합니다. 진입가는 청색 점선 돌파 확인 후에 진입하셔야 되는데 현 시점에서 사천칠백육십이라고 잡아드릴 수 있겠네요. 자, 그에 따른 목표가 사천칠백육십이 돌파 확인되었다면 전고 회복은 정말 쉽게 일어날 겁니다. 이 차 신고 재도전까지 가능한 상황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는데 삼 차부터 실시간 대응이 필수적인 상황 소통방 통해서 공개해드리겠습니다. 자, 똑같이 그 근거는 청색 점선 상방 돌파한다면 단기적으로 추세가 전환되는 그런 신호로 인식할 수 있습니다. 거래량 동반 시에 상승 지속성이 강화된다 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고, 전고 터치하고 다시 한번 레드 존 돌파하는 움직임 보여주면서 채널 상단이 열리면 오천까지 상승 여력이 확보된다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오늘 활용한 지표들 잘 받아가셔서 각자 전략에 맞게끔 대응 잘 하시길 바랍니다. 하지만 저희가 걱정하는 것은 구독자 여러분 일상이 있으시고 생업이 있으신데 열 시간씩 차트 보는 저희만큼의 실시간 대응을 해내실 수 있을까 였죠. 그 고민을 해결하기 위해서 저희 구독자분들과 채널의 성장을 위해서 저희가 자동매매 툴을 개발했습니다. 이런 급상승, 급하락을 기반으로 제가 분석하는 수준의 팔십 퍼센트 이상을 카피해서 명확한 역추세 매수 매도 자리를 분석해서 알람 쏴드린 시스템인데 소개 영상 한번 보고 가실까요? 여러분, 이런 급등 구간 미리 알 수 있다면 어떨까요? 저희 자동매매 툴은 역추세 매매 원칙을 기반으로 이 로켓 구간에서 바로 알림을 드리고 있습니다. 차트를 보시면 order block이나 fair value gap 같은 구간이 보이시죠? 저희 툴은 단순히 추세를 따라가는 것이 아니라 가격이 과도하게 움직인 구간에서 에프브이지와 order block, 거기에 추가적으로 다른 지표들을 결합해서 되돌림 가능성을 분석해 매매 타점을 잡습니다. 이 과정에서 order block 매물대와 공백 구간, 그리고 거래량 변화, 추세선 돌파 및 retest, 이 세 가지 요소를 중점적으로 실시간으로 종합된 결과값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그 결과 지난 테스트 기간 동안 지금 저희가 넉 달 정도 테스트하고 있는 모습인데 월평균 누적 수익률 사십 퍼센트 이상을 기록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특히 불확실한 장에서도 이렇게 고점 저점을 공략해서 짧은 시간 안에 안정적인 수익을 만들어내는데 성공했습니다. 여기 보이시죠? 여기서 알람이 울리신 분들은 이런 큰 상승폭까지 다 드실 수 있었던 겁니다. 저희 툴을 사용하면 이런 기회를 놓치지 않을 수 있습니다. 복잡한 차트 분석 더 이상 혼자 고민하지 마세요. 저희 자동매매 툴이 확률 높은 타점과 즉각적인 알람으로 여러분의 매매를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이런 자동매매 툴까지 받아보실 분들은 나중에 안내 영상 따로 나갈 텐데 그쪽에 나오는 구글 폼을 통해서 작성해 주셔도 좋고 문자 메시지에도 자동매매라고 쓰셔서 보내주시면 저희가 바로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자, 팔월 이더리움 정말 큰 호재도 많은 만큼 호사다마라고 하죠. 단기 변동성도 정말 많습니다. 저희 소통방에서 이런 변동성들 다 대비하시면 좋겠습니다. 자동매매 툴이나 오늘 활용했던 이런 전략 수행을 위한 지표들까지 다 제공해드리고 있습니다. 저희 채널 십만 꼭 가고 싶은데 여러분들 소통방 많이 진입하셔서 인증 댓글 남겨주시면 금방 찍을 것 같습니다. 매주 일요일마다 일 대일 상담도 진행하고 있으니까요. 저희 소통방 안내 영상 한번 보고 가시죠. 자, 저희 소통방 진입하는 방법 한번 알려드리겠습니다.
영상 하단이나 댓글에 있는 링크 클릭하시면 이런 화면으로 넘어옵니다. 아래 구글폼 작성해주시면 저희 쪽에서 편하게 진입하실 수 있게끔 도와드릴 수 있습니다만, 귀찮으신 분들은 공일공 팔이공사 삼구삼사 번으로 구독자 전용 인증코드 타점을 꼭 작성하셔서 보내주시면 저희 소통방 진입 최대한 빨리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해당 구글폼에서 원하시는 무료 십 분 일 대일 투자 상담, 이번 주 유망코인 추천, 코인 인사이트 매매법 무료 수령 등 원하시는 거 체크하신 다음에 연락받으실 전화번호를 꼭 하이픈이 포함된 형태 공일공 일이삼사 오육칠팔이라고 했을 때 하이픈을 꼭 작성해 주셔서 올려주시면 소통방 진입이나 필요하신 사항들 저희가 최대한 빨리 도와드리고 있으니까요. 많이 활용해 주시길 바랍니다. 모바일로 신청 주시면 해당 문자 화면 나올 텐데 문의 내용에 일 대일 상담, 에이에스알 지표, 자동매매 혹은 사천 달러 지원 이벤트까지 필요하신 내용 작성하셔서 문자 보내주시면 저희한테 바로 연락 가능하고 실시간으로 대응해드리고 있으니까 언제든지 편하게 연락 주십시오. 영상 하단에 나와 있듯이 금전적인 요구는 절대 없습니다. 저희에게 필요한 건 구독과 좋아요입니다. 그럼 소통방에서 뵙겠습니다. 자, 이런 변동성 큰 상황, 구독자분들 실시간 대응 잘 하시면서 높은 수익률 얻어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오늘의 분석도 여러분의 리스크 관리와 수익률에 도움이 되길 바랍니다. 그렇다면 오늘도 수익 나는 좋은 하루 되십시오.